민족의 영어는 뭐가 다른겨?
특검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다르겠지. <laughs> 민족의 영어입니다. 그렇지? 어, 마이크 이렇게 하니까 훨씬 낫구나. 아, 네, 이거 저걸 조절할 줄 몰라가지고 그랬구나. 그렇지. 뭐 저거 조절하는 게 있는데 잘 몰라가지고, 그지? 어쨌든요. 자, 보세요. 어, 바로 그지 월요일에 했으니까 잘 아실 테야. 우리 동명사 태까지 다 설명해서 빨리 물어볼까? 동명사는 일단 현재 어떻게 쓰지? 아이엔지 형태 쓰지. 그래서 명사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동작의 표현을 늘린 말이야. 그지? 그리고 언제든지 현재 분사는 동명사는 난 관심 없어. 다 아이엔지로 똑같이 생겼잖아. 그지? 그렇다는 얘기는 둘 다 사실적인 개념이라는 거지. 눈에 뻔히 보이는. 그지? 맞지? 이거를 수동태로 만들 때는 어떻게 표현하지? 시작! 수동태는 어떻게 쓰지?
Being 피피.
그렇지. being 피피였었어. 그지? 그리고 나서 다시 동명사도 이미 과거를 포함하고 있긴 하지만 과거의 경험이나 기억을 나타내긴 하지만 명확하게 어떤 시점보다 얘가 더 과거래요 라는 표현을 어떻게 쓰지?
Having 피피입니다.
와, 그렇지. having 피피. 훌륭해. 그죠? 자, 그러면 음, 이게 있어. 과거래요인데 과거에 내가 동작을 한 주인공이 아니라 동작을 당했더래요는 어떻게 쓰지?
네?
동작을 과거인데 나 과거거든요. 과거인데 과거에 내가 동작을 한 게 아니라 동작을 당하는 대상이었어요. 시작!
Having been 피피였었지. Having been 피피. 맞지? 자, 오케이. 그리고 나서 우리가 했었어요. 자, 요거 숙제였었어요. 자, 일 번 갑니다. 물어볼게요. 호진이부터 시작. I can imagine my brother. 나는 상상할 수 없었어. 내 형이, 또, 그죠? 또는 내 동생이 어, 칭찬하는 거겠죠? 얘는 칭찬을 받는 거겠죠? 당연히 우리 빨리 뭘 찾아야 돼? 뭐 시작? 얘 가지고 판단할 수 없어. 왜 그렇죠? 얘는 남을 칭찬할 수도 있잖아. 칭찬을 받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그지? 어, 동명사가 어, 주어를 나타내는 의미상 주어를 찾거나 이런 걸로 절대 해결 안 된다 했죠. 뭘로 해결하지? 항상 시작? 요거였어요. 이대 천생연분. 이대 천생연분이 뭐였었죠? 동사가 만약에 타동사라면 반드시 거기에 따른 대상이 와야 된다는 거지, 그지? 그 당연히 얘는 동사고요. 얘를 뭘로 표현하는 거? 시작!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또는 더 과거라고 얘기하면 같은 건 아니니까 더 과거래요 얘기하면 얘도 having 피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그죠? 그냥 동작 표현을 늘린 말이지. 어쨌든 얘도 이대 짝이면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야 돼? 시작! 뾰로롱 슉! 와야 된다는 거지. 그지? 그지? 이게 결정타에 있어서. 그럼 답은 몇, 몇 번이 아니라 <laughs> 왼쪽 오른쪽 시작! 그렇지. 그 이유는 뒤에 뭐가 없어? 대상이 없지. 그지? 선생님에 의해서 칭찬을 받은 것이지. 그지? 자, 이 번 은진아 가자. The baby won't sleep. 잠을 못 잔대. Without. 뭐 없이. 자, 일단 해석은요. 아이엔지가 오든 얘도 아이엔지야. 둘 다 아이엔지가 온 겁니다. 아이엔지. 전치사는 절대로 동사를 못 받아요. 그래서 해석은 요거 붙이는 거 되게 중요하지? 다 것을 붙여. 음, 왼쪽 오른쪽 거. 오른쪽 거? 왼쪽 거야. 그 이유는? 당연하죠. 곰인형. 그지? 어, 준용이를 안고 자야 되잖아.
맞죠?
테디베어잖아, 별명이. 곰돌이. 그지? 그렇지? 능동태 써야 돼. 홀딩. 어, 요거 잘 맞췄다. 요거 괜찮다, 이거. 그지? 그 소리가 괜찮죠? 뒤에서 때리고 앞에서 때리니까, 그지? 완전히 뭐 극장에 온 것 같지? 여보세요? 이거 저번에 월요일날 저기 스피커 놓고 가서 어제 생목으로 수업해봤다? 야, 이제 또 이거 하다, 하다 보니까 몰랐는데 또 이거 마이크를 안 들고 하니까 굉장히 불편하더라. 소리가 또 그렇고 또 생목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갑니다. 자, 준영이 대답해볼까? The book shows no sign of damage. In fact, it shows no sign of having read, been read. 왼쪽 오른쪽 거. 오른쪽 거. 그 이유는? 당연하죠. 뒤에 대상이 하나도 없어. 그지? 그럼 무조건 수동태로 만든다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뜻은 어떻게 되죠? 자, 보여준다고 해석하면 안 돼. 시작. 부정어니까 동사를 부정해서 읽어야겠지. 그지? 보여주지 않는다. 사인, 어떤 사인이니까 사인은 무슨 뜻?
여러 가지 뜻이지. 그 표시 또는 흔적. 그지? 오케이. 여기서는 흔적 정도. 손상의 흔적을 보여주지 않아. In fact, 사실상 그것은 또 읽혀진 것의 흔적도 없어. 그지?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보진 않았던 거야. 알잖아. 우리 서점 가서 책 샀는데 좀 이렇게 넘기다 보면 좀 가운데 이제 코딱지 껴 있는 거 있어. 이씨, 누가 코딱지 거기다 문질러 놨어. 그러다 다음 장 넘기니까 만 원짜리, 그지? 껴 있는 거. 자, 갑니다. 사 번. 자, some workers complain of having uh, treated unfairly. 부당하게라는 뜻입니다. 자, 은진아, 뭐라고 얘기하겠어? 자, 어떤 노동자들은요, 불평을 합니다. 음. 자, having 피피는 능동태입니다. 그지? 우리 treat은 treat, 어, treat는 다루다, 취급하다, 대우하다 이런 뜻이지, 그지? 마찬가지로 뭐가 있어? 대상이 있으면 얘가 맞는 건데, 그지? 걔네가 뭐 대우를 받은 대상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부당하게 대우를 받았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시작. 맞아, 틀려? 틀리지. 어떻게 써야 돼? 시작. Having been 피피가 돼야 되겠지. 맞아? 호진아, 대답해볼까? We were very excited. 우리는 굉장히 신이 났었어. 자, 요거 해석 잘해야 되죠. 시작. 빨리 반응해야 돼. 시작. 해석. 그지? 이제 알지? 바로 반응하셔야 돼. 그지? 어, 들어서 그 소식을 들어서, 그지? 뭐에 관한 소식이야? 그죠? 뭐에, 우리말에 그냥 전치사 명사 덩어리니까 에, 로를 붙여도 되는데 가끔씩 이런 게 이제 about 뜻이 쓰일 때가 많아요. of가. 그지? 발음 편의상. 응. 뭐 상관없어. 에, 로를 붙여야 돼. 어쨌든 전명구지. 응. 그리고 전치사의 전명구지. 다. 그지? 근데 그리다가 아무 없이 명! 명. 이 사이 뭐 생각됐어요? 대생한테지. 자, 그럼 다시 한번. 우리는 기뻤어. 들어서 그 소식을, 뉴스를. 저 요건 뭐지? 요거 없으면 받아들이는 것을, 그지? 이렇게 되는 거냐? 것 붙이니까 전치사 뒤 ing. 손 띄워봐. 누가? 네가. 의미상 주어지. <clears throat> ing 앞에 소유격 또는 목적격을 쓰지. to부정사는 뭘 쓰지? to부정사 바로 앞자리에. for 명사, of 명사. 그지? 어, ing는 소유격 아니면 목적격. 얘도 해석은 똑같아. 시작. 도대체 누가, 네가, 그지? 자, 그러면 호진이 대답하라고 그랬어. accepting, 받아들이다. 맞아? 능동태잖아. 그지? 그럼 뭐 해야 돼? 요 뒤에 너가 해야 돼. 뭐가 와야 돼? 누구를 받아들이는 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없잖아. 그지? 논리적으로 무조건 얘는 뭐가 돼야 돼? 없어? 수동태로 바꾸라고 무조건. 그지? 그럼 시작. 어떻게 써야 돼?
그렇지. being이야. 전치사는 절대로 절대로 동사 받지 않아요. 절대로, 그지? 빨리 가발 씌워야 돼. 명사처럼 보이는 가발. being accept. 그렇지. accepted. 이렇게 써야겠지. 괜찮아요? 좋아. 자, 이제 물어볼게, 은진아. 아까 했던 실수를 만회할 기회를 주겠어. 아까 막 버벅거리고 대답 못했지, 그지? 어, 만회할 기회를 줄게. 걱정하지 마. 자, 일 번 은진아 갑니다. Actually. 사실 I didn't expect. 숙제했지? 어, 빨리 갑니다. Didn't expect. 기대하지 못했어요. 자, 우리 expect라는 단어를 보자, 보면서 여러분들 고등학생의 창의력이라면 혹시 뒤에 오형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야 됩니다. 그지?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어. 안 나오면 더 쉬운 거죠. 그냥 뭐를 기대했다로 끝나는 거니까. 그지? 자, 시작. 아니나 다를까 왔죠. 기대하지 못했어? 그녀가 why 하는 걸. 자, to를 왜 쓰죠? 시작. 나를 초대하는 거니까. 그지? 어디로 초대했겠지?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니까 to부정사 쓰는 거야. 그지? 이거를 무슨 용법 이런 걸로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지? 이렇게 이해하는 거야. 원어민들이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고방식 그대로 전달해 드리는 거야, 이거. 그지? 걔네들은 명사용법, 형용사용법, 부사용법 이런 거 할까? 안 하겠지, 그지? 그런 거 없을걸, 걔네들은? 우리만 있지. 누가 전수해줬어? 고마운 나라가 있지. 어디? 나카무라 스즈키 개놈 새끼들. <laughs> 니네 죽었어. 얘 기다려. 쫄았니? 어. 지금 내가 제자들 키우고 있지? 우리 제자들이 널 용서하지 않을까, 니네. 기다려. 응, 무섭지? 얘들 보여줘? 얼굴? 얼굴 더럽게 무섭게 생겼어. 니네 죽었어, 이제. 그지? 호준이부터 얼굴 보여주겠다, 그지? 자, 갑니다. 자, 은진아, 기회, 기회, 뭐 안동김 씨야? 여보세요. <clears throat> 시작. 왜?
어, 뒤에 me 나와요.
그렇지. 나를 어, 초대하는 걸 기대하지 못했다는 거죠. X가 Y 하는 걸, X가 초대하는 걸 기대하지 못했어. 나를 어디에요? 그녀의 이렇지, 그지? 한참 연락 없다가 갑자기 탁 문자 와. 그지? 몇 년 만에 이렇게 문자 오면 둘 중에 하나야, 그지? 청첩장 아니면 부고장, 그지? 부고장, 부고장. 누구 돌아가셨다고, 그지? 자, 갑니다. 왜냐하면 은진 결혼할 때 보내지 마라, 원장님한테.
네, 안 되죠.
가야 돼, 원장님?
네.
알았어, 좋아. 은진이 결혼할 땐 내가 가지. 지팡이 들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빨리 결혼해라, 알겠어? 원장님 늙는다, 점점. 왜냐하면 we haven't been in touch. 유명 표현이죠. Be in touch. 연락하다. 누구누구와, 그지? 어. 그러니까 그냥 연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for a long time하고 같은 뜻이에요. 그지? 오랫동안. 자, 준영아 가까이 이 번. You should give dogs. 여러분들은 줘야 된답니다. 어, 개한테 뭘 줘야 돼요? 자, 사형식이죠. 누구누구에게 을르를. 그지? 이렇게 그냥 흘러갑니다. 많은 운동을 줘야 된다니까. 산책 같은 거 많이 시켜야 돼. 그지? 안 그러면 이 새끼들 막 이상한 짓거리 해, 막. 자, 시작. To prevent 어떻게 읽어야 될까?
그렇지, 그렇지. 이게 감각이죠. 완전히 좋아. 근데 원장님, 저는 명사니까 어, 예방할 운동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됩니다. 괜찮아요. 중요치 않아. 그지? 위하여가 좀 더 훌륭해. 그지? 어, 위하여. 자, 유명한 표현이죠. 시작. Prevent X from ing. 굉장히 유명한 표현. Prevent 말고 시작. Hold. 그렇지. Keep. 또 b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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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에이 엔도 있었잖아. 자, 이걸 외우는 게 아니죠. X로 하여금 ing 하는 걸 뭐 막다, 차단하다, 못하다 외우지 마시고요. 그냥 읽습니다. 어, 막기 위해서 그들을 뭐 하는 것으로부터, 이런 동작하는 것으로부터. 그냥 이거야, 그지? 이렇게 읽으시면 돼. 자, 누구였었지? 은, 어, 준용아, 시작. Boring이야, be boring이야. 오른쪽이죠. 왜? 누구누구를 지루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한테 으이! 지루하게 하는 게 아니야, 그지? 당연히 수동태가 돼야 돼. 괜찮니? 자, 문제 푸는 건 쉽지. 그지? 자, 갑니다. 은진이가 그지? 오늘 되게 도전적인데. 자, 삼 번. 자, this 은진아 갈까? This new system. 이 새로운 시스템은요, calls for, 요구한다의 뜻입니다. 요구하다, 요구한다. 그들의, 아, 그들의 personal 정보가, 정보가 why 하게 요구한다. 자, 원장님, call for가 어떻게 오형식 되죠? 나도 몰라, 이놈들아. 뒤에 자리를 보고 하는 거지. 오형식으로 쓰였지. X가 뭐 하도록. 어, 원장님, personal information은 이거는 사람이 아닌데 사물이나 대상인데 그럼 여기 수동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공부하지 말라고 그랬지, 제발, 그지? 언제든지 그렇게 하지 뭐 논리적으로, 그죠? 어떤 대상이 무조건 동작을 하는 주인공이면 ing, 그지? 받는 대상이면 이디엔이야, 그지? 시작. 은진아, 뭐라고 대답해야 돼?
To write.
To write. 그러면 자, 개인 정보가 쓰는 걸 요구한다는 얘기죠. 그럼 시작. 이 대짝에 의해서 뭐가 와야 돼? 쓰면 뭐가 와야 돼? 대상이 와야 되지. 대상 있어? 없잖아. 어, 쓰여지는 걸 요구하는 거죠. 아, 뭐 이거에 따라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 이거야, 이거, 그죠? 무조건 대상 없으면 수동태꼴로 만들어준다. 쓰여지는 걸 요구합니다. 어디에? A piece of paper. 종이 위에. 이런 얘기죠. 괜찮니? 안 돼 있다. 이번에는 그러면 은진이. 자, Supreme Court는 대법원이라는 얘기야. 대법원은 허락한다. 자, 고등학교 사고력은 이걸 보자마자 혹시 오형식 동사 뒤에 구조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시면서 글을 읽어야 되겠지.
뭐가 뭐 하는 거 허락해? X가 당연히 Y 하는 걸 허락한대. 당연히 to부정사 썼다는 이유는 뭐예요? 뭐죠? 눈에 보여 안 보여? 우리 testify 증언하다의 뜻이지. 증언하는 게 안 보입니다. 앞으로 할 일이니까 생각 속에 있고 관념 속에 있어. 미래 일이지. 자, 그럼 시작. 은진아. testify 또는 to be 피피야? 아니면 to 부정사야?
토부정사.
to 부정사? 오, 어떻게 알았어? 근데 자, 원장님 여기 뒤에 대상 없는데요? 자, 그냥 말하는 거지. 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하는 거. 일형식. 뒤에 대상이 필요하지 않아. 그지? 그러니까 나는 걷는다. 이건 똑같은 거야. 그지? 뒤에 목적어가 필요치 않아. 대상이 필요치 않아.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해석 능력이 좀 있어야겠지. 이해 능력. 그지? 그냥 단순히 이것처럼 얘는 해석 하나도 안 하고 여기 구조만 보고 구조, 구조만 보고 답을 딱 알 수 있지만 얘는 조금 일형식이 뭔지, 그지? 왜 목적어가 필요하지 않아도 되는지 해석 능력까지 좀 겸비를 해야 되겠죠. 맞아. 이거 써야 돼. 그지? 증언하는 걸. 음, 뭐 없이요? 우리 reveal에다가 e 지우고 ing 붙인 겁니다. revealing. 밝히다의 뜻이야. 그죠? 겉붙이면 밝히는 거 없이 그들의 identities 뭐지? 정체성이라는 뜻이 있어서 신분이라는 뜻이 있어. 음, 신분을 밝히지 않고. 자, as part 어, 어떤 부분만큼으로. 그냥 부분만큼으로 읽습니다. 뭐의 부분만큼으로요? 증인 보호 프로그램의 한 부분만큼으로. 그게 끝이잖아. 그지? 만약 이거 모르면 어떻게 한다고요? 버리신다고. 그지? 신분을 밝히지 않고. 뭐해? 증인 보호하는 어떤 프로그램으로. 그지? 근데 이거를 <clears throat> 보통 선생님들이 이걸 모르면 큰일 나지. 이 자식들아. 봐봐. As part of는 외워야지, 놈들아. 모르면 안 되지. 큰일 나지, 놈들아. 뭐뭐의 일 환으로의 뜻이야. 정리하고 싹 외워. 그치? 우리 영어 공부가 이게 단 줄 알지, 그치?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해. 이렇게 저게 그렇게 중요해? 그렇지 않을 수 있어, 그죠? 자, 갑니다. 오 번. 이번에도 은진이한테 기회를 줘볼까? <laughs> 너한테 꽂혀서 한 놈만 조지는 거야, 그냥. 자, 인간은요. 아, essentially. 그냥 단어입니다. 사실 우리가 글 읽을 때 이거를 우리가 중요하게 집중하진 않지만 그냥 읽어는 봅니다. 그지? 특히, 특별히 이런 뜻이야. 어, specially. 똑같은 뜻. 우리 중학교 때 배운 단어죠. Be good. 아니다, 그냥 끊어보자. 그지? 좋아요. 특히 좋습니다. 이런 얘기야. 어디 어디에 좋습니다. 이런 얘기거든. 그지? 그래서 be good at. 뭐뭐를 잘한다의 뜻이지. 뭘 잘해요? 저희가 당연히 뭐 와야 돼요? 당연히 ing 와야 됩니다. 당연히 ing, ing 있는 겁니다. 그지? 자, 갑니다. 뭘 잘해요? 음, 우리 recognize라는 동사가 있어. 뭐를 알아차리다, 인식하다, 알아보다 이런 뜻이 있어.
음, 알아보는 것을, 얼굴을. 자, 여기 뭐 생각됐지? 명? 명. 대생각됐죠, 또? 뭐뭐뭐뭐 하는 얼굴이야? 그들이 현재까지 본, 전에 현재까지 본 얼굴이야. It doesn't take much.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회상을 할 노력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리콜은 회상하다, 떠올, 떠올리다. 어, 배웠어. 무조건 뭐 붙인다고요? 인지 아닌지. 일단. 뭐인지 아닌지? 음, 여러분들이 현재까지 봤는지 아닌지, 특정한 얼굴을 봤는지 아닌지. 그지? 어? 아닌지 상관없이. 어쨌든요. 자, 이유는? 대상이 있지. 갈까? 호진아, 오래 기다렸지? 그지? 갑니다. 아이브라힘 하마토. 일본인 새끼지. 제일 싫어하는 우리가. 잃어버렸어. 양손을. 어, 이건 안 된대. 그지? 어. <clears throat> 그지? 뭐한 후에? 끔찍한 사고 후에 양손이 잃어버렸어. 그지? 하지만 그것은, 그것은 이제 앞에 있는 내용을 전체를 받은 거지. 그지? 뭐 일부러 해도 상관없어. 그지? 양손 잃은 거, 사고로. 그것이 didn't extinguish. extinguish 무슨 뜻이죠, 원래는? 끄다. 소화시키다. 아니, 음식을 소화시키다 말고 불 같은 거 끄는 거 있지. 소화시키는 거. 그래서 소화기를 뭐라고 그래? extinguisher. 뭐? machine? extinguisher. 이란 이 단어에다가 er 붙여서 소화기라는 단어를 씁니다. 자, 그러니까 어쨌든 자, 그렇게 사고로 팔을 양손을 잃어버린 건 끄지 못했대. 그의 열정을. 그지? 이해는 돼, 그지? 이해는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읽지는 않지. 이런, 이런 게 항상 나오면 우리 뭐라고 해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뭘 끄다. 이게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문맥을 통해서 글은 이해하는 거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잠재워요.
그의 열정을, 그렇지, 잠조, 훌륭해. 잠재울 수 없었다. 그의 열정을 멈추게 할 수 없었다. 그의 열정을 막을 수 없었다. 이게 훨씬 나은 거지, 그지? 근데 끄다로 읽어도 이해는 되면 괜찮은데 이해가 안 되면 차라리 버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독해는 철저히 그렇게 움직인다고 그랬지, 그지? 번역이나 그런 수준이 아니야. 단어 그냥 껴맞춰서 그냥 무조건 읽는 거 아니라고 그랬어, 그죠? 어쨌든요. 자, 뭘 위한 열정이야? 핑퐁. 그지? 테이블 테니스라고 하기도 하죠. 테이블 테니스. 그지? 자, <laughs> 나만 쓰레기야 뭐야? 여보세요? After years of practice. 어떤 느낌?
그렇지. 매년, 그러니까 어, 여러 해, 그지? 연습 후에. 자, 단어가 모여서 시간을 나타내지. 전명구 취급합니다. 그지? 연습 후에. 그는 자, has mastered. 와우, 통달했어. 그지? 정복했어. 그 게임을. 뭐 하는 것으로 해? Holding, being held. 답은 뭐? Holding이야. 이유는? 대상이 있지. 응. 괜찮아? 응. 준영아, 심심했지? 심심했어. 자, 칠 번. The environment activity. 환경적인 활동은요. 자, 이런 거 쫄지 말라고 그랬죠. 이런 거 분, 분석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얘가 핵이지. 그지? 얘는 그냥 기능적인 측면이지. 어떤 느낌만 하면 돼? 시작? 과거에서 시작해서 쭉 현재까지. 요 느낌이지. 그지? 당연히 얘가 핵이니까 빨리 얘기할까? 시작. 환경 어, 활동가들, activity들은요. 현재까지 우리 look forward to는 뭐뭐를 고대하다, 기대하다, 그지? 고대하다 반대말 시작. 연대하다. 고려대 반대말 연대.
아, 아니죠. 서울대.
<laughs> 야, 고대 고대하다의 반대말이 연대하다지, 그지? 나만 쓰레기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자, 느낌 딱 잡아. 현재 완료 진행이고 뭐고 있다고 소리하지 마시고요. 그죠? 현재까지 뭐뭐 했는데 눈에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지? 지금 계속 기대하고 있는 거지. 기대하고 있는 게 보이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삼 분 전에 기대를 하기 시작했든 일 년 전이든 하루 전이든 관심 없어. 과거에 쭉 와서 지금도 기대하고 있죠. 그지? 이 느낌 딱 잡으면 되는 거지. 그지? 이런 것들은 분석하지 않는 거지. 그러면 이제 알잖아. 여기 쓰이는 거 너희는 뭐 다른 것처럼 보여? 한 놈이야, 한 놈. ing 형태 똑같은 하나잖아, 하나. 그 똑같다고. 그러니까 똑같은 애들이라고 다. 그렇지. 자, looking forward to 조심해야 돼. 얘 뭔 치사? 전치사야. 여기 뒤에 동사 원형 쓰는, 쓰는 그 오류를 범하면 안 됩니다. 그지? 준영아, 그럼 시작. 우리 인터뷰 그러면 인터뷰 하다의 뜻이지, 그지? 어, 거기다 이제 ing 붙인 거야. Interviewing. 누구에 의해서? Documentary uh, film, filmmaker. 영화 제작자가겠지. 그지? 응. 답은 뭐지? 맞아? 밑줄이잖아. 틀리지. 이유는? 그렇지. 누구를 인터뷰하는지 이대 짝이 없어. 그지? 그럼 무조건 뭐 쓴다고요? 수동태로 돌려준다. 그지? 그러면 자, 다시 환경 활동가들은요. 기대하고 있었어. 지네가 인터뷰하는 게 아니라 인터뷰 되는 것을, 당하는 것을. 그지? 그러니까 누구의 동작을 표현한 거야? 얘네가 동작의 주인공이 아니라 인터뷰 당하는 대상이 된다는 거지. 어떻게 써야 돼? 시작. 전치사니까 무조건, 그지? 그냥 be 쓰면 안 돼. 원형 쓰면 안 돼. 그지? Being 이렇게 써야겠죠? 자, 시작. 은진아, 오래 기다렸지? 오래 안 기다렸다고? 갑니다. Heavy rain. 무거운 비는 없어, 그지? 무거운 비가 뭐니? 이런 것들이 내가 알고 있는 단어가 영 이상하고 낯설 때, 그지? 문맥을 통해서 확장시킨다. 당연히, 그지? 어, 장마 괜찮아, 그지? 폭우 괜찮아. 많이 내리는 비, 이런 게 훨씬 나은 겁니다. 무거운 비는 아니겠지. 물론 이제 그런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heavy란 단어를 쓴 건 맞아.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무거운은 아닌 거야, 그죠? 어쨌든 음, 폭우 관계사죠. 뭐뭐뭐뭐 하는 폭우죠. 자, fell 떨어진, 밤새 떨어진 폭우가, 자, forced. 자, 고등학교 학생이라면 이걸 보자마자 혹시 이 오형식이 오지 않을까 생각해야 돼. 명령문에 속하지. 강요하다. 그러니까 make have let처럼 뭐 하게 하다. 그지? 시작. 어, X가 뭐 하게 했어. 오형식 구조가 쫓아오지, 당연히. 당연히 뭐 이상해? 뭐 이상? 백오십 가구. 음, 가족들이 뭐 하게 했어? 폭우가 떠나게 했어. 그들의 집을. 그 지역에서, 얘는 지역. Place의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
아니요.
왜?
어, 뒤에 their.
그렇지. Their home이라는 대상이 있습니다. 쓰면 안 돼. 그지? 뭐 하게 했어? To leave. 괜찮아?
네.
자, 끝났어, 수업.